첫 번째 가수 이름은 윤종신. 자, 오, 육, 칠, 팔.
조니
교복을 벗고
조니.
아유, 교복을 벗고 하냐.
근데 요즘 노래 해줘야지. 어떻게 학생한테 교복을 벗으래?
아유,
무슨 의미가 있니?
장훈아, 너 왜 어른한테 잠깐만 반말하니?
죽겠는데.
너 자꾸 왜 나한테 반말하는데 근데?
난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싸가지 없다니까. 맨날 싸움 많았어.
자, 우리 둘이 그만 싸우고. 블랙핑크.
어?
오, 육, 칠, 팔.
어,
휘바람.
끝, 끝, 끝.
바람 바람 바람.
땡! 영광아, 반칙하면 안 돼.
아, 예?
땡!
아, 예.
와, 이거 힘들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자, 어려워, 어려워. 자, 우리 강희팀.
아, 안 떠오르면 어떡해.
젝스키스. 오, 육, 칠, 팔.
우와.
땡!
잠깐만, 젝스키스 모를 수도 있겠다.
아, 모르지.
아니, 나 아는데도 모르겠어.
아니, 강희야, 작은 강희요. <laughs> 우리 내 친구 강희요.
그렇지.
구십육에 에이치오티가 데뷔했는데 젝스키스가 얘 공육 년생이야.
맞아, 누나, 우리 다 우리 다 공육 년생인데 저기 영광이만 빠른 공칠이에요.
그러네. 빠른 생일이에요, 일월생.
저기 미안한데 얘들아, 무슨 빠른 공칠이 흰머리가 이렇게 많아.
네, 빠른
새치예요! 흰머리 아니에요, 새치!
흰머리가 대체.
새치라고 했다가 새치!
아주 섹시해.
미안, 미안한데 너 말할 때마다 울려. 여기가 얼마나 폭이 큰지.
자, 임창정.
예!
오, 육, 칠, 팔.
여보세요 나야.
요거는 생각나. 잘했어.
정답!
이 정도 소리야?
어, 문석이가 확실해.
내 미래야, 내 미래.
좋았어. 임재범. 오, 육, 칠, 팔.
내가 만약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